오늘은 곧 출시될 신규 공허 캐릭터 초구의 성능에 대해 다뤄볼 예정입니다. 초구를 쉽게 이해하신다면 5성 게네빈 또는 빨간맛 블랙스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공허 캐릭터들과는 차별화된 장점을 들고 있는데 바로 디버프 편의성입니다. 초구는 특성과 궁극기를 통해 숨쉬듯 디버프를 걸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잘 받아먹을 수 있는 캐릭터는 바로 아케론입니다. 아케론은 디버프를 빈번하게 걸수록 궁 회전율이 좋아지는데 초구가 이를 도와줍니다. 초구는 허구 이야기에 강력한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허구 이야기에서 아케론과의 조합도 만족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케론 파티에서 기존 대비 화력은 얼마나 오를까요? 초구가 제공하는 밭댐증은 35%이고 궁극기 시전 시 궁극기 밭댐증을 15% 추가로 제공합니다. 게네빈이 제공하는 밭댐증은 30.4%이고 땀방울 풀제 페라가 제공하는 반각은 58%이며 이는 45%의 최종 댐증 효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수치만 봐서는 페라랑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편의성도 성능의 일부입니다. 압도적인 스택 제공 횟수랑 허구에서의 활약은 초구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아케론, 을랑, 페라 조합에서 을랑과의 비교도 궁금해서 해봤습니다. 땀방울 페라까지 쓰신다면 반깎기 100%가 넘어갑니다. 얻을 수 있는 모든 속성 감소까지 계산하게 된다면 단일 기준 9.5% 정도 을랑 쪽이 우세합니다. 마찬가지로 계산에는 들어갈 수 없는 게 편의성 부분입니다. 을랑은 편의성이 좋지 않으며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나 아케론의 궁순환이 중요해질 땐 초구 쪽이 우세합니다. 을랑 페라 조합이 단일 기준 9.5% 정도 더 세지만 이걸 포기한다면 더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2딜 파티에서의 활약은 어떨까요? 파티 내에서 특별히 밭댐증과 반각을 제공받을 수 없을 때 초구랑 페라가 제공하는 데미지 증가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둘 중 하나만 고른다면 별 차이가 없지만 허구에서는 초구가 훨씬 좋습니다. 초구의 디버프 메커니즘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환경에서 강하며 아케론 이외의 파티에서 쓰기엔 아쉬울 수 있습니다. 범용 서포터를 원하신다면 혼돈 같은 환경보다는 허구 이야기 쪽이 활약하기 좋고 허구 이야기 범용 서포터로서 괜찮은 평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딜 파티에서의 초구는 애매할 것으로 보입니다. 피증, 격파 연장 등 많은 것을 제공하는 완매이지만 그 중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속도입니다. 완매의 속도 지원이 빠진다는 건 세팅 난이도도 그만큼 올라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구를 통해 지딜 파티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초구의 화염 도트딜과 35%의 밭댐증입니다.
이 수치만으로 완매에게 비빌 수는 없습니다. 카프카랑 완매를 기본 베이스로 여기에 바람 약점이면 블랙스완을, 불 약점이라면 초구를 넣는 방식이 그나마 그림이 괜찮아 보이는데 격특 파티가 눈을 너무 높여놔서 만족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번외로 초구 본인 데미지는 블랙스완과 함께 돌파 좀 하신다면 허구 이야기에서 잡몹 정도는 나오자마자 죽는 그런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환경에서는 아케론 초구가 생각보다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적의 턴이 와야 디버프 빈도수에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잡고 넘겨도 되는 상황에서 아케론 스택을 위해 조절을 해서 잡는 경우도 생길 것이고 스택을 위해 일부러 피격 상황에 노출될 일이 생길 겁니다. 오토는 반대로 너무 빠르게 잡아서 아쉬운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토 플레이할 때는 아케론이 궁극기가 차자마자 바로 궁을 쓰기 때문에 초구를 온전히 활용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아케론 초구는 기존 파티보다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자면 초구는 허구에서 기본 체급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누구랑 써도 괜찮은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허구 이외의 환경에서는 아케론 파티 말고는 애매하다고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가 초구 출시 전에 생각해둔 내용이고 출시 후에 실제 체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나마 이해하시는 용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